여기 씨지로 하나 달아주세요. 여기 역학, 아니 아니 역학 역학 사점 여기 하나 계속 달아주세요.
모자이크 필요할 것 같아요.
여기다가 역학 사점.
어, 모자이크까지 해서 할 거, 할 거면 아, 친구 친구.
안녕하세요. 항공정비과 스물여덟 살 한피로입니다.
스물여덟 살 나이 왜 말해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정비과 일 학년 구 반 이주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정비 일 반 이 학년 이 반 김정욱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정비 일 학년 구 반 서하은입니다.
처음에 사 점 맞을 줄 몰랐죠.
역학 사 점부터 뭔데요?
제가 <laughs> 역학 사 점이 나왔습니다. 이십 점 만점에
이십 점 만점.
이십 점 만점에 사 점.
사 점을 맞았습니다.
그걸 백 점으로 환산하면은 <laughs> 이십, 백 점 만점에 이십 점.
그만 제가 첫 면장 시험 때 부푼 마음을 가지고 서울역에서 돈 사만 원 내가며 택시를 타고가 다 떨어졌습니다. 그만큼 어렵고 아 이게 힘든 게 아니구나 라고 <laughs> 힘든, 힘든 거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.
힘든 게 아니라 쉬웠어요?
아, 나, 나 내가 진행하는 그,
다 그냥 나 다 까는 거구만 그냥.
빨리
그 네 과목 합격하신, 아, 다섯 과목인가?
다 합격했죠.
어, 다섯 과목 다 합격하신 서하은 씨.
다 했어, 다 했어요.
아, 저는 물리학과를 나와서 좀 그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
아, 재수 없다고요?
어.
맨날 면장 공부해야 된다면서 면장 책만 들고 다녀?
<laughs> 노트북이랑 <laughs> 자료 찾아야 된다고.
근데 심지어 그거 분할하지도 않아.
노
한 번 전체 통째로 들고 다녀.
아, 개무겁게?
분할했어 다? 아, 면정책이 엄청 두껍잖아.
네, 다 분할했어요.
그거 그냥 잘라서 들고 다니죠.
아, 진짜? 이거 나눠서?
하고 맨날 무겁다고 밥 먹으러 갈 때 아 무거워. <laughs>
아, 오늘 노트북 빼고 왔어, 그래서. 때려, 때려도 돼요?
정비사가 되기 위해서 필수로 따야 되는 과목들을 면장이라고 하지 않나요? 여러분들?
면장?
필수 자격증 아니에요?
명?
필수 자격증, 그치.
자, 필수 자격증.
막 그게 있어야 비행기를 만질 수 있다 들었어요.
만들 수 있다고?
만질 수 있다.
아, 만들 수 있다고?
그게 그거 아니에요? 국가에서 발행해주는 거?
국토교통부에서 발행해주는.
국, 국토교통부요?
왜 귀여운 척해요? 카메라 앞이라서?
꼭, 국토교통부.
<laughs> 국토교통부.
너 만약에 항공사 가면은 어디 항공사 가고 싶어? 이거 얘기해봐.
아무래도 요즘에 제일 추세 있는 제주항공?
제주항공.
어, 역학 사 점인데 <laughs> 꿈이 크시네요.
아, 원래 꿈은 크게 가지라고.
제주항공은 그 시험 본다던데 들어갈 때게 역학이랑.
역학 보면 안 될 텐데.
아, 진짜 봐요?
어, 시험 본대.
역학은 안 보지 않아?
요번에 시험 본대.
어, 시험 본대.
음,
제주 가야 되겠다.
나도.
아,
제주 근무환경 개빡세겠다.
너 여기 다 경쟁자야?
그런가 봐요.
못 가겠네.
아, 이, 이 사람은 아닌가?
못 가겠네.
야, 형 그냥 제주도민. 제주, 제주도민.
문제, 문제 없어요.
인성으로 승부 봐야겠네.
어, 그럼 떨어졌네요.
탈락, 탈락.
탈락, 탈락.
미리 탈락.
안녕하십니까 했는데 나가.
학기 초에 들어와서 혼냈어요. 조별로 모여놓고 안 친한데 다 와봐 이러고 아래에서 위로 쳐다보면서.
안 친한데. 다 와봐. 니네 등록금 내고 온 거 아니야? 화내면서.
답답해서 그랬지.
아, 자기 스스로한테 하는 얘기예요.
그래서 면장.
나도 답답하고 너도 답답하고.
오빠 학기 초에 그거 다녔잖아요. 토익 학원.
음, 학기 초에 다녔는데
근데 왜 그만뒀어요?
우선 면장에 집중하려고.
아.
들어오실 분들은 진짜 토익은 진짜 하고 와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
어, 나도 그게 진짜 후회되긴 해.
맞아. 근데 교수님들이 맨날 토익 얘기하잖아요. 면장 얘기보다는 토익이 제일 많이.
나 일하고 한 육 개월 쉬고 왔단 말이야. 그때 토익 안 한 게 너무 후회돼.
그 육 개월 하나 달라졌을까?
달라졌지? 육 개월이 긴 시간이라고.
진짜 올 거면 후회 안 하고 후회 안 할 정도로 공부할 마음이 있, 있어야지 와야 될 것 같아.
그거 맞아 돼요?
진짜. 그러니까 해서 아차 싶어.